야, 저 잠시만.
된 거야?
모르겠네요.
어, 된 건데? 방송 나오는데?
듣기를 다시 한번 확인하라는데?
어? 아니, 지금 했어.
이거 된 거야?
응, 됐어, 됐어.
형이 맨 처음에 이걸 이렇게- 이걸로 찍어서 그렇게밖에 안 되나 보다.
아, 그래? 어. 어, 신기하다.
뭐 뭐예요?
그 신촌술조지자.
<laughs> 우리 아이 아이디어가 이렇게 좋지 않은데?
아, 그냥 한번 해보는 거니까.
한번 해봐요, 형.
아, 바로 나오네.
반갑습니다, 여러분.
어, 구독자에도 있네.
나와?
형 구독자 있어요?
두 명? 구독자 두 명 있는데?
아, 진짜?
치킨 동아리 찌리치를 먹방. 조회수 이백이십칠 회, 삼 년 전.
들어왔어? 들어온 거야? 네, 안녕하세요.
저 방금 들어온 사람 광태 광태 좀 해주세요. <laughs> 뭔가 마음에 안 들어요.
이거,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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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나오는 거야? 예안 씨, 김씨용한.
예, 알겠어요.
그럼 얘 강태 어떻게 해?
어,
아이 그,
아.
길게 누르면 돼. 길, 길게 눌러봐요.
아이 그 광태하시지 마시고 예, 안녕히 계시고 영화, 영화님 별풍선 영차 영차 영차.
양차.
<laughs> 어떻게 해줘? 어. 자, 일단 실시간 채팅 들어. 그지?
아, 돈 버튼 있는데?
돈 버튼 있잖아, 원래.
원래 설정하는 걸 형.
아, 돈을 안, 안 받긴 했나 보다, 이거.
아, 그래? 아씨, 돈 받게 했어야 되는데.
별풍? 별풍? 아, 그게 구독자가 얼마 올라야 돈을 받을 수 있나?
아, 맞아, 맞아.
그렇지 않아?
구독자가 오만 이상이야.
아, 오만 이상 해야 돼요?
어.
아, 나중에도 동영상 추가했어.
그 전까지 돈을 못 버는 거야.
어, 지워야지.
오케이. 또 만나요.
아, 그래도 뭔가, 아, 뭔가 대충 알겠다.